선생님하고 발우 체험하는 거 해보니까 어땠어? 좋은 말 생각 안 해도 돼. 그냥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면 돼.
음식에 대한 예의를 알았어.
그런 심오한 걸 알았어. 음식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되나 그거를 느꼈어? 야, 집에 가서 그러면 할 수 있겠네. 민재 동생은
네. 네.
오늘 발우 체험 해보니까 어땠어? 음식이 맛이 없었어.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?
네.
국물이. 국물이 좋았구나.
체험학습.
다시 하라고 하면 할 수 있겠어? 싫어? 벌 서는 것 같아서? 민재는 다시 발우 체험 한 번 더 하러 오세요. 그러면 올래?
보더라고
진짜 의젓하네. 씩씩하고. 우리 동주님은 3학년 오늘 발우 체험 어땠어요?
5월 9일 날 뭐라고?
재밌었어요? 오늘 처음 보는 음식이 있었나요? 다 엄마가 해주시는 음식이었죠? 엄마가 해주는 것보다는 맛이 덜했죠?
5월 9일이 목요일인가요? 후보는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?
제가 보건쌤이 뭐라고 하셨는데요?
네. 네.
진로 체험 있다고 그거는 되겠다 이렇게 했거든요.
애호박이 맛있었다고. 세상에.
하면 되겠다.
야채였는데 그 봐. 사실 여기에서는 음식을 체험하기도 하고 또 예절을 배우기도 하는 데라서 원래대로 선생님이 계획했던 대로 음식을 만들어 갖고 왔어야 되는데 여기에 계신 분들이 어린이가 있다고 어린이에 대한 음식을 만들으라고 해서 어묵이랑 다른 걸 했었는데 오히려 다른 걸 했었으면 그지?
뭐 하시려고요, 근데? 5월 21일로
집에서 안 먹던 음식 여기서 먹어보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랬을 수 있는데. 다음에 발우 체험하러 올래요?
야, 좋다. 여기.
친구들한테 이야기할 수 있겠어?
일단 제가 조금 가서 그 보건쌤하고 말씀드려보고 중학교 행사는 없는데요.
어떻게? 내가 친구다. 이야기 한번 해봐.
그 보건선생님이 뭔가 얘기하신 게 있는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.
어떻게 했구나?
이게
요도 시설 좀 하면 이쁘게 나온단 말이야.
아니 체험을 하는 기간이 있어요.
주마다 이제 한 달에 4번을 해요.
우리가